안녕하십니까. BMW 강속구 강병관 주임입니다. 오늘은 사 시리즈 컨버터블 모델 중에서도 엠 사사공 아이 컨버터블을 출고하게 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엠 사사공 아이 컨버터블 차량은 어, 매달 입항분이 거의 컬러별로 딱 한 대씩 들어오기 때문에 거의 한 달에 한 대 들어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 고객님께서는 다른 딜러사에서 이제 계약을 하고 싶었지만 저희 한독모터스에 재고가 있다는 소식에 바로 계약을 해주셨고 일주일 만에 출고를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차량 간단하게 한번 짚으면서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이랑 사사공아이 컨버터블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사공아이 컨버터블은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 이제 고성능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현재 구천칠백만 원대 형성되어 있고, 전면부 보시면 가운데 그릴 부분이 사이공아이 컨버랑 다르게 M 배지도 들어가 있고 그릴의 형태가 이제 수평으로 들어가면서 사이공 컨버터블 M스포츠 차량이나 M스포츠 프로랑 다른 형태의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 휠도 엠 사사공 아이에만 들어가고 있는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M스포츠 브레이크도 현재 레드 캘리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레드 캘리퍼는 프로 등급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도 일반적인 차량이랑 다르게 뿔 형태로 들어가고 있어서 차량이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나고 있고요. 사 시리즈 모델은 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달라진 부분 제일 꼽자면 이런 후미 라이트가 리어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차량이 훨씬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의 감성을 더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사 시리즈는 전동 트렁크가 아닌 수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다른 차량들은 여기가 버튼이 있지만, 물리 버튼이 있지만 이렇게 힘으로 닫아야 된다. 사사공아이 차량들은 시트 색깔을 타르트포, 현재 타르트포 색깔인 브라운 시트 선택하실 수 있고 아니면 화이트 시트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의 시트 들어간 거는 이제 버네스카, 이제 소가죽이죠. 소가죽 타르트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보면 사사공아이 컨버터블 차량은 고성능 모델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치가 따져 있고요. 그리고 실내 사이공이랑 다른 부분에서는 실내가 카본 트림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재, 내장재 또한 원래는 플라스틱 재질로 들어가는데 크리스탈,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공이나 사사공아이 모델은 이쪽에 개별 버튼이 또 있습니다. 왼쪽은 운전석, 오른쪽은 조수석 버튼 누르시면 차량을 오픈했을 때 이제 추울 수도 있기 때문에 머리 부분에서 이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이런 기능도 있, 있고요. 이 버튼 누르면 차량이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아, 삼 시리즈랑 사 시리즈 모델들은 전부 다 후방 카메라만 탑재가 되어 있지만 엠 삼사공아이, 엠 사사공아이 모델들은 surround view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시리즈 모델들은 전부 다 통풍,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들어가고 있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통풍이랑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에스는 팔 점 오 버전이 들어가고 있어서 이런 편의성이나 시인성이 좀 더 좋아진 지금 오에스가 들어가고 있고요. 사 시리즈 컨버터블 모델들은 전부 다 사 인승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포 모델이랑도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해주시는데, 지포 모델은 이 인승 모델로 나오고 있고, 사이공, 사사공 이 모델들은 전부 다 사 인승으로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폭이 많이 늘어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이런 사 시리즈 컨버터블, 지포 컨버터블 차량들은 사이공이랑 지포 이십, 사사공이랑 지포 엠 사십아이 차량을 많이 비교를 해주십니다. 금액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주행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하는 폭이 굉장히 넓어진다고 생각이 들고요. 엠 사사공아이 컨버터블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달에 한 대씩 들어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구매 계획이 있으셔도 그 달에 재고가 없으면 다음 달로 미뤄야 되고, 또 색상별로 한 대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는 화이트의 타르투포가 한 대가 들어왔다면 뭐 다음 달에는 블랙의 타르투포가 될 수도 있고, 블랙의 화이트 시트 아니면 브루클린 색상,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차량이 입항되다 보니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재고가 있을 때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곧 있으면 출고 고객님이 완주에서 광주까지 오시기 때문에 차량 출고 준비를 이제 끝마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은 가볍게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BMW 강속구였습니다.